안녕하세요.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. 어, 질문자분은 왼쪽 턱에서 자꾸 어, 소리가 나고 오래 씹으면, 뭐 질긴 오징어를 씹으면 더 소리가 나고 꽉 낀 것 같고 입이 잘 안 벌어지고 뭐 다 같은 현상인데, 어, 턱관절은 관절은 뼈끼리 상하지 말라고 그 사이에 말랑말랑한 연골이 끼어 있죠. 어, 연골 중에 단단한 연골을 디스크라고 합니다. 위에 뼈랑 아래 뼈 사이에 디스크가 끼어 있는데 자꾸 꽉꽉 물면 디스크가 빠져나오죠. 뼈끼리 부닥쳐요. 그러니까 오래 씹으면 더 이런 현상이 더 심해질 거고, 빠져나온 디스크는 입을 벌릴 때 걸리죠. 원래 자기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삐져나오니까 턱을 벌릴 때 걸리니까 걸렸다가 어긋나면서 입이 벌어집니다. 소리가 나는 거죠. 어, 어긋나면서 딱, 뚝, 띡. 뭐 어떤 사람은 그냥 덜커덩. 음, 많은 어, 증상이 있어요. 어느 날은 꽉 끼어갖고 안 움직여. 그럼 입이 덜 벌어지기도 하죠. 그러니까 이렇게 꽉 끼어 있으니까 꽉 끼어 있다는 표현이 맞는 얘기예요. 꽉 끼어서 답답한 거죠. 그러니까 다 꽉 눌러서 그렇죠. 그러면 어, 이게 누르지 않게끔 이걸 좀 띄워줘야죠. 꽉 누르지 않게끔 요 어금니를 띄워주면 여기가 압박되는 게 풀어지죠. 그래서 이런 걸 스푼, splint 치료라고 합니다. 입안에 splint 끼워갖고 어금니를 띄워줘서 이쪽이 눌리지 않게끔 띄워주는 거죠, 역할을. 어, 그래서 질문자님의 요 취지로 어, 질문한 거에 대해서는 어, 치과, 턱관절 하는 어, 치료를, 턱관절을 치료하는 치과 중에 splint 치료를 어, 주로 하는 데를 이렇게 어, 알아서 가시면 되고, 뭐 이런 게 약으로 낫진 않죠. 뭐 약을 많이 먹는다고 뭐 되지는 않아요. 그나마 어, 근육을 풀어주는, 이를 꽉 무니까 근육을 풀어주는, 풀어주는 근이완제 처방을 어, 해주긴 합니다. 어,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물지 않게. 이게 좀 힘들어요. 습관적으로 자꾸 우리가 이를 물거든요. 그래서 자꾸 어금니를 꽉 물지 않게끔 주의하고, 어, 턱관절 치과, 그 중에 뭐 splint를 주로 많이 하는 치과를 어, 방문해서 상담 받아보시기 어, 바랍니다.